광목의 스펙은 풀미셋 고천급 광목부 거불황만 거불태반 방고셋 풍백셋 이백오십 허영 아이라바타 파동 풀미셋을 낀 이백오십 데비덕한테 자동 체력 이전 받고 타저 추가로 깎습니다. 풀공명을 낀 이백오십 야차 탱커로 씁니다. 이백오십 각성 아르주나로 타저 또 추가로 깎습니다. 본캐 서청청으로 귀신탄 이용합니다. 물정 바정 최상급, 층진 오 강 바람의 진법 오 강. 악몽귀는 잠식귀 뇌, 오염된 수호룡, 악몽 무사랑 같이 나옵니다. 이곳은 악몽의 틈 이 층 위쪽입니다. 회피부를 사용해서 총 이십일 시간을 사냥해 보겠습니다. 일 일차 일곱 시간 스타트.
육 번 부대, 사 번, 일 번, 삼 번 부대, 영 번, 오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, 일 번 부대, 팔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, 오 번 부대, 사 번, 칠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, 삼 번, 영 번, 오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팔 번 부대, 사 번, 칠 번, 이 번 부대, 사 번, 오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사 번, 오 번 부대.
我真是帅呀！
여기까지입니다. 일 일차 일곱 시간 다 잡았습니다. 오늘 이 일차입니다. 어제 일곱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똑같이 일곱 시간 잡아보겠습니다. 스타트!
육 번 사 번 부대 일 번 삼 번 영 번 부대 사 번 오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팔 번 부대 칠 번 부대 사 번 이 번 부대 사 번 오 번 부대 사 번 육 번 부대 칠 번 부대 사 번 부대 칠 번 부대 사 번 부대.
어, 좀 나름 재밌습니다. 아, 끝났다, 끝났다. 여기까지요. 이 일차 일곱 시간 다 잡았습니다. 오늘 마지막 삼 일차입니다. 마지막 일곱 시간 또 잡아보겠습니다. 스타트.
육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, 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팔 번 부대, 이 번, 칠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, 사 번, 오 번 부대, 사 번, 칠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, 사 번, 영 번 부대, 오 번 부대.
여기까지입니다. 악몽귀 이십일 시간 다 잡았습니다. 악몽귀의 팔찌 백이십일 개, 악몽의 정수 여덟 개. 이 악몽의 정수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비싼 재료템이 될 것 같은데 현재는 아무 쓰임새도 없기 때문에 일단 상제 가격으로 계산하겠습니다. 부서진 천왕주 석상 이백오십오 개, 오염된 용비늘 오십육 개, 부정한 가면 이십 개, 뇌전의 정령석 이십오 개, 바람의 결정체 영 개, 장내석 오십삼 개, 뇌의 인장 이십삼 개, 작바속 세 개, 구슬조각 풍 네 개, 바람의 인장 영 개, 악몽의 인장 십구 개, 검기결 세 개, 악몽의 결정체 뇌 열 개, 악몽의 결정체 풍 한 개, 장내석 백이십팔만, 뇌의 인장 삼백만, 작바속 이백오십만, 구슬조각 풍 이백오십만, 악몽의 인장 육천만, 검기결 삼천이백만, 악몽 결정체 뇌 이백팔십만, 악몽의 결정체 풍 삼백삼십만. 오늘의 결론. 악몽귀 한 시간 평균 경험치 오 점 오육억, 한 시간 평균 수익 칠천구백일만 원, 검기결 악몽의 결정체 제외하면 칠천이백구십사만 원. 이십일 시간 동안 레어템은 구경조차도 못했습니다. 끝!